아, 이놈의 감기 기운 때문에 죽겠네 진짜. 아, 겨울만 되면 이렇게 한 번씩 꼭 걸리냐. 아우, 저 일부러 좀 큰 거 샀는데도 신 거는 좀 시네. 안녕하세요, 진용입니다. 오늘 하루가 또 이렇게 시작이 됐네요. 지금 시간이 6시 36분입니다. 제가 이번에 회사 그만두면서 침대 하나 마련했습니다. 단면 매트리스인데 아무래도 이제 하루 종일 좀 집에만 있다 보니까 집에 있을 때 좀 편하게 생활을 하려고, 사이즈는 이제 슈퍼 싱글인데 되게 넓고 편하고 좋아요. 이게 와, 야, 그냥 이렇게 대자로 누워도 아, 정말 좋습니다. 아, 진작에 좀 살걸 그냥. 아, TV 볼 때 이게 눈높이도 잘 맞아가지고 정말 좋습니다. 어쨌든 이따가 한 7시 1, 20분 정도 그때쯤부터 이제 동이 트는데 나가서 좀 뛰려고 하거든요. 일주일에 못해도 한 5번 정도 요새 이렇게 뛰러 나가고 있는데 시간이 많이 남았네. 한 40분, 3, 40분 남아가지고 그동안 좀 다리 안마 좀 해야겠습니다. 이게 안 뛰던 걸 뛰다 보니까 아, 다리가 종아리랑 이 정강이가 너무 아파가지고 발목이랑 이게 내가 누르는데도 아파. 아, 하나만 더 먹자. 아, 어제는 72kg 대였는데 또 늘었네. 아, 진짜. 아, 내가 진짜 몸무게 1kg에 이렇게 연연하게 될 줄 생각도 못했다. 오늘 눈이 좀 온다고 한 것 같은데 제가 보면 눈 온 날 좀 포근하죠? 눈 온 다음이 추운 거지. 그래서 그런가 날씨가 괜찮은데?
와, 물 다 빠졌네. 겨울 되니까 수심이 그냥 쭉 내려가네. 안녕하세요. 와, 야, 아, 한 바퀴 돌았네. 한 바퀴 돌았어. 여기 딱 두 바퀴만 돌고 끝내자. 이쪽 방도 여기 철제 수납장을 이렇게 사가지고 이렇게 좀 바꿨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이게 <laughs> 창고에서나 좀 쓸만한 그런 철제 수납장인데 가격이 저렴하고 이게 그리고 또 접이식이라서 좀 편해가지고 샀거든요. 이거는 이제 밥 먹을 때 좀 나가서 의자 좀 앉아가지고 TV 보면서 먹고 싶을 때 이걸 좀 써야지. 이제 점심을 먹으려면 한 12시는 돼야 먹으니까 그동안 너무 배가 고파서 단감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너무 달지도 않고 그냥 적당히 달면서 즙도 많이 나오고 식감도 좀 딱딱해가지고 저는 딱딱한 식감 좋아하거든요. 요새 단감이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. 원래 이제 어제 크리스마스라서 어머니 집 가가지고 어머니랑 이제 식사를 하고 왔는데 점심 때 되게 맛있게 잘 먹었거든요. 근데 어제 목감기 기운이 조금 있더라고요. 갑자기 목이 되게 컬컬하고 막 컨디션도 너무 안 좋아가지고 어제 그래가지고 집에 오는 길에 이제 휴일에도 하는 병원을 들렸는데, 야, 사람이 진짜 꽉 차가지고 1시간 넘게 기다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는 뭐 그렇게 심하지 않으니까 오늘쯤 이제 일어나서 좀 안 좋으면 가려고 했는데 지금 많이 좋아진 것 같아서 안 가도 될 것 같습니다. 아우, 좀 으슬으슬하다. 근데 12시쯤에 이제 점심을 먹어야 되니까 그전에는 무빙을 좀 봐야겠습니다. <laughs> 요즘 무빙을 보기 시작했는데 왜 이렇게 재밌는지. 와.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잘 먹겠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맛있는데? 집에 나물 반찬들이 좀 많아서 비빔밥을 이렇게 했거든요. 너무 맛있네요. 솔직히 비빔밥은 밥하고 콩나물하고 고추장 이 세 개만 있어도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, 이것저것 다 들어가니까 훨씬 맛있네요. 아, 내장탕 맛있다.
와, 와. 자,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. 아, 아이고. 아, 좋다.